If 안에 또 if가 있고 또 loop 안에 또 loop가 있고 또 loop 안에 if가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막 섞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말 다양하고도 복잡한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사실상 우리 생활에서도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날씨가 좋으면 바깥으로 나가겠다. 그렇지만 날씨가 좋고 온도도 시원해야 나는 달리고, 만약에 좀 덥잖아요. 아, 그러면 달리는 것까지 무리겠는데 그냥 난 걷기만 할 거야. 근데 물론 날씨가 해가 없으면 나는 집에서 잘 거야. 그런 이제 이야기들을 보통 많이 하죠. 이거를 Python 형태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sunny하다라고 하면 뭔가를 할 건데 또 조건을 한 번 더 재죠. 그래서 sunny하다는 것 안에서 이 안에서 어, 한 번 더 조건을 잽니다. If cool이냐, 날씨가 cool이면 run 하죠. run 할 거고 아니면 뭐 else라고 하죠. 여기서는 else면 walk 할 거다. 이거죠. 자, walk 한다 라는 거고, 만약에 sunny가 아니면 이 바깥에 else죠. else 이렇게 하면 나는 sleep 하겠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if else가 이 바깥에 하나 있는 거고요. 즉 sunny 하면 뭔가를 하고 아니면 잠을 잔다 라는 게 있고, 이 sunny 하다는 조건 안쪽에, 요건 이 if의 블락입니다. 안쪽에 다시 조건을 따지죠. if else로. 자, 이런 경우가 바로 if 안에 if가 있는 nested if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실제적으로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positive, negative example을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해볼 텐데요. 지난번에 숫자를 주면 positive냐 negative냐 했고, 이제 positive 하면서 짝수냐 홀수냐 또는 positive 하면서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lucky number냐에 따라서 새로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숫자를 하나 줄 거고요. 십 이렇게 주고 이 프로그램이 영보다 만약에 크면 뭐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print positive라고 프린트를 할 거고, 만약에 이 숫자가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우리가 print negative 한다 라고 프로그램을 짠다고 칩시다. 우리가 실행을 시켜보죠. 실행을 시켜보면 어 십인데 negative, 어 이거 조건을 틀렸군요. 영보다 커야 positive 하죠. 그래서 항상 조건에 유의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positive가 나오고 만약에 마이너스다 라고 하면 negative라고 나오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칠이라는 숫자는 좋아하니까 positive 안에서, 우리가 positive라는 if 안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숫자가 칠이라면은 아, 우리는 오늘 lucky죠. 그러면 어, 라고 한글로 프린트를 해봅시다. 이렇게 실행시키면 어, 이건 negative니까 아무 일이 없고요. Positive 하면 어, positive라고 찍고요. Positive 중에서도 우리가 숫자 칠 좋아하죠. 칠을 하면 lucky라고 찍어줍니다. 너무 좋죠. 자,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positive 하면서 짝수이냐 홀수이냐를 또 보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서 짝수인지 홀수인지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형태인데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 숫자를 가지고 특별한 연산자가 있는데 이 퍼센티지는 나머지 연산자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로 나누고 그 나머지가 뭐가 될까요? 영 또는 일이 되겠죠. 영이 되면 뭘까요? 이건 프린트 짝수겠죠. 짝수고 어, 만약에 영이 아니라는 건 뭘까요? 그러면 print odd가 되겠죠. 홀수. 자, 같으냐라고 하는 거는 equal equal로 반드시 비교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산자는 굉장히 많이 사용할 거예요. 이로 나눈 그 나머지가 뭘까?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 아니면 일이 되겠죠. 이의 배수인가 아닌가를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칠 같은 경우에는 odd가 나오겠죠. 만약에 팔을 넣게 되면 자, even이 나오고 팔은 아쉽게도 lucky가 아니네요. 그래서 lucky라는 것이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면 우리가 갑자기 굉장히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었죠. if else라고 이 바깥에 하나 if else가 있고요. 이 블락 안에 들어서 가서 또 우리가 if 그리고 if else라는 if 안에 if, if 안에 if else 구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지만 하나씩 치고 들어가면 어 영보다 클 때 우리 positive하다 라고 하고 positive 된 숫자 안에서 이런 조건이면 lucky를 할 거고 이 positive 안에서 이 이로 나누어서 이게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우리가 if 조건을 이용해서 출력을 했고요. 그게 아니면 negative다. 이렇게 우리가 if 안에 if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우리가 while 안에 또 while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제 while 안에 while을 하는 많은 example 중에 어, 정말 좋은 게 이 구구단이에요. 그래서 이 구구단 여러분들 다 외우실 텐데요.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면 앞에 있는 게 어, 이 단이고 뒤에 있는 게 숫자가 일부터 구까지 움직여요. 그리고 어, 이렇게는 일부터 구까지 움직이고 이렇게는 어, 이 단, 삼 단 해서 구 단까지 또 움직이죠. 그래서 두 개의 숫자가 이렇게 움직인다. 그럼 이건 while 안에 while이네 이런 느낌이 들겠죠. 그래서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그냥 하나의 while만 구상을 해보죠. 하나의 while만 구상을 합시다. 그래서 이걸 그냥 편의상 엑스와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 단을 구상한다. 우리 이 단, 이 단의 구구단을 생각해보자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가 이 단에서 구구단은 숫자가 일부터 어, 구까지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숫자 하나를 정의하고요. 그리고 이게 while이라는 걸 주고 이 x가 어, 구와 작거나 같을 때까지 라고 우리가 조건을 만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x는 계속해서 증가하겠죠. 이런 이제 기본 틀을 하나 만들어 놓을 거고요. 이 안에서 뭘 할 거냐? 프린트를 해보겠죠. 그래서 프린트를 할 거예요. 무엇을 프린트를 할까? 이 단이니까 우리가 이, 이 단 그리고 곱하기 이, 곱하기 기호를 써보죠. 이렇게 곱하기 하고 그리고 x가 계속 바뀌겠죠. 일부터. 그래서 x라는 것을 붙여놓고요. 그리고 이게 구구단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equal을 넣고 실제로 그럼 곱한 값은 뭘까? 그러면 이 곱하기 x를 하겠죠. 자, 요렇게 요건 이제 곱하기 연산자죠. 곱하기 연산자 x. 자, 좀 읽기 좋게 띄워볼게요. 이렇게 하고 프린트를 하게 됩니다. 그럼 실행을 한번 시켜보죠. 간단하게 실행시키면 이렇게 멋지게 나오죠. 우리가 원했던 것처럼 여기 이라는 숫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출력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곱하기 기호를 여기다 이렇게 출력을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x가 어떻게 움직였죠? 일부터 구까지 움직였죠. 그래서 여기서 일, 이, 삼 하면서 일부터 구까지 x가 움직인다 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여기 equal이라는 것을 여기다가 표시를 해줬고요. 그리고 요 실제로 계산한 값, 계산한 요 값이 중요하죠. 이 곱하기 x 값을 계산해서 요거를 화면에다 뿌려줘라고 해서 이렇게 값들을 쫙 뿌려줘서 구구단 테이블이 되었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뭘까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앞에 이제 우리가 이 단을 찍었잖아요. 이 단. 다 이 단을 찍었는데 이 이게 이 단이 이부터 이 단 찍고 삼 단 찍고 사 단 찍고 해서 구 단까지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뭔가 어 이건 저 굉장히 좋았어요. 이 프로그램이 잘 동작을 했는데 이 바깥에다가 아, 내가 루프를 하나 더 넣어야겠구나. while이라는 것을 하나 더 넣어야겠고 이 while은 이부터 구까지 움직이는 거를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미 어, nested loop의 고수가 된 겁니다. 그렇죠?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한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바깥에다가 while을 하나 더 넣을 거예요. 이 while은 y 값을 이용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부터 구까지 움직이죠. 그래서 이 y는 처음에 이부터 시작했고 구까지 움직인다. 좋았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while 안으로 쏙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while이 끝나면 반드시 y가 y 플러스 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구구단을 찍어 볼까요? 자, 출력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계속해서 뭔가 이 단만 계속 출력하고 있군요. 음, 뭔가 예쁘지 않은데요. 봤더니 우리가 이라는 고정값을 사용했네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가 아니라 y가 되겠죠. y가 계속 이부터 삼, 사, 오 이렇게 움직이니까 어, y구나 라고 y로 고쳐주고 이 곱하기도 당장 y로 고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하나 하면 구구단이 막 이렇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음, 좋긴 한데 이렇게 구구단을 출력을 하고 나니까 어, 좀 아쉬움이 있네요. 어떤 아쉬움이 있냐면 막 섞여 있어. 그래서 아, 한 단이 끝날 때마다 아, 구 단이 끝났어요, 팔 단이 끝났어요를 출력하고 싶습니다. 어디다가 프린트를 하면 될까요? 뭐 이런 거를 프린트를 하고 싶은데, 자, 끝났다는 걸 프린트하고 싶은데 이거를 어디다가 프린트를 해야 될까요? 이 블락 안에, 이 while 블락 안에 프린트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바깥에다가 해서 이 while 블락 안에 프린트를 해야 될까요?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프린트하고 싶은 거는 단이 끝나면 프린트하고 싶은 거니까 이 x가 또 한 번 다 돌아서 한 단이 끝나는 걸 프린트하는 거죠. 그래서 자, 가볼까요? 여기에서 넣는 게 좋고 이렇게 프린트를 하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한 단이 끝날 때마다 줄을 프린트를 하죠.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서 한 단이 끝난다는 것을 보여준다. 요 프린트를 할 때 위치를 잘 생각하셔야 되고, 만약에 어, 실수를 해서 이렇게 들어갔다, 이 while loop 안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무지하게 많이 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 바깥으로 꼭 나가야 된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프린트가 될 겁니다. 우리가 이제 while 안에 while을 다뤄봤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굉장히 좋아하는 거북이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잠깐 다뤘던 건데 이런 이제 점들을 쫙 출력하는 것도 자세하게 보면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점들을 찍는데 x가 이렇게 움직이고 또 y가 이렇게 움직인다. 그래서 여기 같은 예에는 바깥에 이 x가 움직이는 이 while loop가 있고요. 영부터 백까지 움직이고 이거를 약간 십씩 이동하면서 여기 여기 십, 여기 영, 그리고 십, 이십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죠. y가 그러면 또 움직여야 되니까 이 루프 바깥에다가 y를 두고 이 y가 영부터 백까지 움직이면서 십씩 증가를 한다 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이십씩 증가할 수도 있겠고 삼십씩 증가할 수도 있겠죠. 백에서 이백까지 움직일 수도 있고 이걸 이제 이십씩 증가할 수도 있겠죠. 이 숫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주면 됩니다. 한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처음에 import라고 하고 우리가 잘 아는 영부터 이 x가 y를 쓸 거고요. x가 좀 크게 찍어보죠. 이백까지 움직이고 x는 x 플러스 이십씩 움직여라. 이렇게 해서 이십, 이십 이제 간 벨 차이로 계속해서 프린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turtle dot goto를 할 거고요. 여기서 x, y를 줄 거고 y는 그냥 고정을 시켜 볼게요. y는 영으로 고정을 시켜서 그런 다음에 turtle dot dot을 할 거고 한 뭐 여기는 인심 좋게 오 정도로 크게 한번 찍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대한 것처럼 출력이 되겠죠. 따다닥 출력이 됐고 뭐 좀 예쁘게 찍고 싶으면 펜을 들고 가라고 해서 turtle dot up 이렇게 하고 이동한 다음에 turtle dot down 해라 라고 하고 실제로 dot을 찍겠죠. 자, 이렇게 자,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예쁘게 됐죠. 그런 다음에 y도 움직이려면 y를 하나 더 둔 다음에 y가 마찬가지로 이백보다 작은 경우에 그리고 이 전체가 이 while 루프 안으로 쏙 들어가고 이 while이 끝나면 이십을 증가시켜라 해서 엑스와이로 이제 출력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while 안에 while이고 이제는 굉장히 익숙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재밌는 걸 해보죠. 이제는 어떤 걸 해보냐면 오, 이렇게 뭔가 갈수록 더 커지게 찍고 싶다. 더 커지게 찍고 싶어요. 뭐에 따라 더 커지는 걸까요? 이게 이렇게 이런 그림을 그려보자고 하면 바로 x에 따라 어, 이 그림이 커지는구나. 어, 이런 걸 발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걸 이제 프로그램에 한번 넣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이렇게 뒤로 갈수록 프로그램이 커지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한 가지 볼게. 우리가 이 dot의 사이즈가 고정 사이즈였잖아요. 그러면 이거가 x가 커지면서 이것도 같이 커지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 x가 커지니까 그냥 x를 한번 넣어볼까? <laughs> 이렇게 한번 실행시켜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오, 커지긴 했는데 너무나 커졌죠. 아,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x가 너무나 커졌기 때문이죠. 이백이나 크게 찍어라. 아, 이게 좀 너무 큰 것 같고요. 어, 우리가 그래서 이 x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움직이면 좋을지를 디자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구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 여기에서는 어, 대략 이 x가 한 영부터 일부터 영이라는 거 없으니까 일부터 한 어, 십까지 움직이도록 해볼까요? 십까지. 그러면 x가 제일 클 때는 대략 이백 정도 되니까 나누기 이십을 하면 십까지 움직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다. 어떤 값이 좋을까? 디자인을 해서 출력을 어, 하라라고 하면 어, 뒤로 갈수록 잘 커지죠. 좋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요 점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요 점이랑 요 점이 같아요. 이게 왜 같은자 하면 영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죠. 영에서 시작해서 영도 어떻게 보면 일인 거고 일, 미니멈 값이 일이니까 처음에 이십에서 나누게 해서 일이 돼요. 아, 그래서 이걸 좀 피하기 위해서 영일 때는 어, 일이 되고 일일 때는 이가 되고 뭐 그렇게 되면 좋겠다고 하면 여기다 일을 이렇게 더해줘라 라고 디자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면 앞에 있는 게 먼저 연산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영 플러스 일이 되고 일 플러스 일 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출력이 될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의 사이즈로 찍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하나 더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움직이도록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 너무 좋긴 한데 이렇게 말고 여기 우리가 이제 여기 그림 그려둔 것처럼 뭔가 요렇게 예쁘게 좀 찍어볼까? 요렇게 증가하면서 여기는 오 커지죠. 커지고 어, 여긴 작아. 요렇게 해볼까? 라고 생각하면 이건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X가 커지고 또 Y가 커짐에 따라서 나는 이 닷을 커지게 만들 거야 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아까 코드에서는 X만 봤죠. 그러니까 이제는 Y를 또 봐야겠네요. Y를 어, 내가 이 닷의 사이즈에 포함시킬 거야. Y가 커짐으로써 닷도 크게 하고. 그래서 뭐 이런 기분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자, 실행을 시켜보자 라고 하면 어, 좋아요. 막 커지고 있는데 좋아요. 뭐 이렇게 디자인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 원이 <laughs> 너무 커지는 것 같네. 이 위에가 너무 커져서 다 붙어버려서 예쁘지가 않은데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X랑 Y랑 두 개를 다 더했는데 이 값이 똑같이 있기 때문에 어, 두 개 더해졌을 때 값이 너무 커져 버렸죠. 그래서 이걸 사십으로 고쳐보자 라고 해서 실행을 시키면 어느 정도 적절한 크기로 예쁘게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X, Y를 가지고 같이 움직이는 값들을 디자인해서 예쁘게 출력을 할 수 있었고요. 좀 더 재밌는 걸 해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부터는 이제 조금 더 이제 복잡해지는데요. 이런 특별한 축, 이렇게 된 축의 색깔을 다 다르게 하고 싶어. 아, 그렇게 해야 되게 예쁘죠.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보통 뭘 해야 되냐면 규칙을 찾아내야 돼요. 이제 빨간색으로 찍어라 라고 일일이 프로그램을 쓸 수도 있지만 그건 약간 초보 개발자들이고요. 고급 개발자로 갈수록 어떻게 하냐면 규칙을 찾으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음, 이게 어떤 규칙이 있을까? 이걸 이제 생각해 보는 게 개발의 과정이고 또 프로그램이고 이게 퍼즐처럼 굉장히 재밌어요. 이 규칙을 생각해 보는 게. 자, 어떤 규칙일까요? 이런 경우에 보통 X, Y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X의 움직임이죠. 이게 X라고 했을 때 X가 처음에는 영, 이십, 사십, 육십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Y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Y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것도 영, 이십, 사십, 육십 이렇게 움직여요. Y도. 음, 그러면 저 빨간 점이라는 게 뭘까요? 이제 알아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연습이 좀 필요해요. 사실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 패턴이 있기 때문에 어, 한눈에 안 보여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랑 같이 연습해 보면 되는데요. 여기 밑에 있는 점을 보니까 아, 이거 X가 영이고 Y가 영일 때네. 요 위에 요 점을 보니까 X가 이십이고 Y가 이십일 때네. 어, 이 점은 뭘까요? 아, X가 사십이고 Y가 사십일 때야. 뭔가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죠. 아, 이런 조건이구나. 이게 혹시 이게 아닐까? X가 Y랑 같을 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거의 고수의 프로그램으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빨리 프로그램을 해볼까요? 우리 여기서 이제 칼라를 더하게 될 건데 조건이 뭐냐 하면 X가 Y랑 같을 때 어떻게 될까요? turtle dot color를 red로 해라 인 거고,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면 turtle dot color를 black으로 해라 라고 명령을 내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 프로그램에서 요 부분에 조건문이 추가됐습니다. 헉, 될까요? 빠르게 실행시켜 봅시다. 짜잔. 어? 빨간색이 나왔고요. 우리 예상하는 대로 됐죠. 그래서 이 지금 프로그램을 보면 어, 처음보다 많이 복잡해졌지만 기본적으로 이 두 개의 while 안에 우리 조건을 넣었어요. X가 Y랑 같은지 조건을 보고 red color를 하거나 아니면 black color를 해라 라고 우리가 조건을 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볼까요? 크로스를 찍어보자. 아, 우리가 이 조건을 알아냈어요. 우리가 알아냈는데, 아, 이렇게 가는 또 뭔가 조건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에도 케이스를 보는 겁니다. 케이스. 이런 걸 이제 케이스를 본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X가 이렇게 움직이죠. 또 Y가 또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X 값이 뭐고 Y 값이 뭘까를 보고 규칙을 찾아내는 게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과정입니다. 보면 이거가 이제 이십, 영부터 움직이죠. 영부터 이십. 그래서 열 개를 찍으니까 이 값은 X가 백팔십이 돼요. 백팔십이 되고 Y가 얼마일까? 영이 되네요. 아, 영이, 영이다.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어, 영부터 쭉 움직이는 게 영, 이십, 따다다닥 해서 여기가 X가 백육십이고 Y가 이십이죠. 어, 이십이구나. 요거는 뭘까요? 이거는 백사십이겠죠. 그리고 어, Y는 영, 이십, 사십이니까 사십이다. 보통 한 세 개 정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아, 세 개 정도 해보니까 이런 룰이 있구나. 이 룰이 뭘까요? 음, 보면 두 개의 합이 백팔십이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아, 이거는 이거구나. X 플러스 Y를 하면 이게 바로 백팔십이 되는 조건. 이의 합이 백팔십이 되는 조건이구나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점점 고수로 가고 있는 거예요. 될까요? 해봅시다. 아, 재밌겠는데요. 어디다가 조건을 해야 될까요? 여기 아닐 경우 else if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x X, else if 조건이 x 플러스 y가 백팔십인가 이고 그렇다면 turtle dot color를 blue라고 해야 되겠죠. 자, 실행을 한번 시켜봅시다. 따다단! 와, <laughs> 예쁜 cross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이게 굉장히 복잡한 프로그램이에요. 바깥에 while이 있었고요. 그 안에 또 while이 있었고 이 while 안에 if, else if, else로 연결되는 이 조건문을 이 x와 y 조건을 훌륭하게 가지고 우리가 cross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 dot을 찍는 것 자체도 이 y와 x의 크기에 따라서 가변적인 사이즈로 우리가 이 그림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훌륭한 프로그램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숙제로 이런 rainbow를 한번 또 그려보면 좋은데요. 마찬가지로 어, while이 있겠죠. while이 쭉 이동하고 그리고 while 안에 조건문이 있어야 되겠죠.